안녕하세요. 오늘은 텃골수육 국밥집 중에서 잡내가 없는데, 근데 지금이 점심시간이라 사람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입니다. 텃골수육.
국밥 두 개.
고기가 많아요. 고기가 많아요. 초장, 상추, 수육 두 개, 하나는 초장 먹고, 부추, 쌈장, 김치. 다시 수육 하나, 수육 하나는 초장, 부추, 쌈장, 김치. 네, 방금 먹고 왔는데요. 11시 40분에 왔고 11시 55분 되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10분 만에 만석이 되었고, 국밥이 7,000원 치고는 엄청 푸짐해요. 고기도 많고. 여기 올 때마다 맨날 느꼈는데요. 아침에 오나 저녁에 오나 똑같은 거는 잡내가 하나도 없어요. 엄청 깔끔하다는 거를 오늘도 느꼈고, 수육 예전에는 15,000원이었는데 오늘 와보니까 20,000원을 올랐더라고요. 근데 20,000원 치고도 양 많은 것 같아요. 다시 오고 싶어요. 그냥 좀 남들한테 국밥을 추천할 때 여기를 먼저 추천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